근데 이런 거 남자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진짜.
딴 집은 다 남편들이 다 하던데. 딴 집은 이런 거 남편들이 다 하던데. 개하고 사람하고 바뀐 거 아니야?
자, 이제 두 마리 얹어볼게요. 두 마리. 자, 어우, 두 마리다. 안녕하세요. 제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에스더TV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특별히 아주 아끼는 곳을 직접 소개하겠습니다. 여기가 금능 해변입니다. 근데 굉장히 프라이빗합니다. 저기 보고 계시는 마을이 금능 마을이죠. 네, 이 마을 이제 저 오른쪽으로 가면 금능 포구가 있고, 그 다음에 저 왼쪽으로 가면 야자 스파하고 텐트 같은 게 보이잖아요. 저기가 금능 해수욕장입니다. 사람들이 협재만 알고 금능은 모르는데 제가 볼 때는 금능이 더 멋있어요. 사실은 이 모래사장의 면적이 작다는 게 흠이긴 하나 그 나머지는 이 바다의 모양이나 에메랄드 색깔이나 비양도나 석양이나 제주도 최고의 해수욕장은 저는 금능이라고 믿어요.
해글씨 여기 오기 전에 해글씨만의 시크릿 금능 해변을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리면 사람이 많아질까 봐 싫다 했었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에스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알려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마음이 왔다 갔다 한데 여기를 알려드리면 또 너무 많이 오시면 붐비고 싫잖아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특별히 제가 소개할게요. 여기가 왜 좋냐면 여기는 해수욕장이 아니에요. 에스더 좀 이렇게 구석구석 보여드려. 저쪽 보면 이제 쭉 하면 이제 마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다가 보이잖아요, 서쪽으로. 그리고 그 유명한 비양도가 뭐 그림처럼, 사실은 이 카메라로는 굉장히 작게 보이지, 근데 사람 눈으로는 굉장히 멋있게 보이잖아요, 에스더.
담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카메라의 한계야.
엄청 아름다워요. 네.
근데 여기를 보시면 이게 거의 운동장만 해요, 이 모래가.
어머나, 마음이 아프다.
왜?
도치가 지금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
도치는 그냥 잊어버려. 모래가 거의 뭐 축구장보다 더 넓어요, 축구장보다.
오세요.
저 뒤로 이렇게 원담이라고 이 어민들이 구축한 방파제로 막혀 있더라.
원은 무슨 뜻이에요? 원이에요?
몰라, 아무튼 원담이라고 해. 제주말로.
담이야 뭐 다.
바다에다가 현무암 덩어리를 쌓아갖고 뭐 해산물도 기르고 물고기도 잡고 그러려고. 그래서 내가 얘기했지만은 이게 파도를 막아준다니까. 그리고 저 끝까지 가도 여기서 한 200m, 300m 되잖아.
어머나, 어머나. 해글씨 저기 봐봐요. 지금 저기서 파도가 이는데 여기는 파도가 없네.
그래, 저기 파도가 심한데 여긴 파도가 없어. 왜냐하면 저 돌들이 다 막아주는 거야.
아, 엄청 좋다.
그러니까 여기 굉장히 세이프하고 안전하고.
겨울이나 도치가 수영해도 상관없는 거죠?
그렇지.
불법 아니고.
일반 해수욕장은 강아지가 못 들어오게 해요. 이렇게 넓잖아.
야,
이렇게 쫙
나 오늘 정말
여기에 이제 밀물이 되면 이만큼 물이 차는 거야, 한 이만큼. 자, 에스터, 오늘 소감이 어떠세요?
기분이 좋아요. 행복하다, 편안하다, 이런 걸 그렇게 많이 못 느꼈었는데 낮에 소나기 오고 내일부터 비도 많이 온다고 해서 나와봤는데 오늘은 석양도 안 보이고 햇살도 없지만 굉장히 분위기 좋아요.
컷! 그렇게 하나만한 얘기 말고 좀 짧지만 강렬한 멘트를 한번 해봐. 금릉에 나온 소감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그건 비욘드 스타일 아니에요? 나는 여기는 에스더 스타일이에요. 그냥 내가 기분이 좋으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를 들면 지금 미애씨가 여기 밀물이라고 너무 싫어했잖아요. 근데 여기 썰물이 좋아요.
썰물.
왜냐하면 봐봐요. 이렇게 앉아도
우와!
밀물 될 때까지 있으면은 올라오겠지?
지금 물이 계속 들어와요.
계속 들어오고 있죠. 아, 내 느낌에 지금
한 3시간만 있으면 여기 한 1.78까지 올라가.
그리고 이게 1.5mm짜리 네오플랜 해글씨가 이거 세일해서 아래 위로 한 6, 7만 원 주고 샀잖아요. 근데 이게 확실히 약간 따뜻하고 물이 덜 차갑게 느껴지고 이게 좀 더 잘 뜰 것 같아.
그래, 부력이 있다니까.
그죠?
그거를 수트라고 하는 거야, 수트.
난 그런 거 아는데. 뒤에 있는 창고 보니까 엄청나게 비싼 주황색 빛깔 들어간 엑스라지 수트 있던데?
그건 최고 전문가용 수트야.
근데 그런 걸 왜 샀어요?
그러니까 주제 파악을 못하고 너무 좋은 걸 사서 지금 제대로 입지를, 그거 입으면 답답해갖고 숨을 못 쉬어.
그건 해글
아무튼 꽉 조이니까.
숨을 못 쉬어서 안 입는 거예요?
아, 입는 것도 불편하고, 그거는 완벽하게 보온이 되고 물을 차단하고,
그럼 그걸 입으면 적어도 들어가서 정복 하나는 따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는 어디에 쓰는 수트예요? 해글씨도 앉아요. 왜 그렇게 엉거주춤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바다 수영할 때 쓰는 거라니까.
바다 수영이요?
내가 바다 수영 겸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혹시 이제 저기 뭐야, 저 배 타다가 뭐 풍덩 빠지면 조난당하지 않게 딱 그런 걸 입는 거지.
조난 몇 번이나 입었는데요.
아, 에스터 여기 분위기 좋은데.
해글씨 앉아보세요. 언제 우리가 금능해변에서 이렇게 썰물일 때 앉아서 대화를 나누겠어요? 해글씨도 앉아봐요. 해글씨가 그렇게 조조 앉아 있으니까 나 불안해요.
아니 왜 그래 지금. 난 딱 좋은데.
아니 그게 아니라 해글씨 그렇게 되면 관절에 나빠요. 나처럼 이렇게 앉아봐요.
아니야.
그리고 지금 따뜻한 물이 더 dominant해졌다.
좀 그런 의학 용어 말고.
그 의학 용어 아닌데? dominant 하는 게 무슨 의학 용어예요? 우세해졌다. 용천수는 저리 갔나 봐요.
아니야, 지금 이게 물이 차가워.
야,
지금 용천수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
아니 근데 들어와 있으면 덜 추워요.
근데 자기는 그 수트를 입고 있으니까 그렇지 나는 춥단 말이야, 바보야.
해글씨 수트 왜 안 입고 왔어요? 나하고 밸런스가 맞.
야, 우리 딴 데 가자. 딴 데 여기 이 더 좋은데 저 비양도가 보이게 좀 앉아보자.
딴 데 어디요?
자, 컷!
비양도가 보이게?
자, 금능해변 두 번째 씬입니다.
컷하면 부드럽게 하려고.
큐!
큐!
안녕하세요.
와,
오늘은 만반의 준비를 다 갖춰서, 자, 이 습 보온되는 걸 입고 썰물에서 밀물이 되는 순간을 금능 바다 밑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질문 하나 있습니다.
무슨 질문이요?
지금 좀 춥지 않습니까? 바닷물이?
처음 들어오는 입구는 엄청 차가웠어요. 그게 한라산에서 내려오는 용천수 때문이라 그랬죠.
용천수.
그런데 조금 걸어오니까 낮 동안에 뜨거워진 물 덕분에 덜 춥고요. 그 다음에 지금 들어와서 저는 5분 지나니까 안 추워요. 하나도.
지금 뒤에 배경이 너무나 예술적인 것 알고 있습니까?
아는데 내 얼굴에 자신이 없어요.
얼굴도 지금 실물보다 훨씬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뒤에 구름하고 비양도까지 아주 뷰티풀이에요.
근데 나는 해골 씨가 나 이쁘다고 하는 걸 믿을 수가 없어. 자, 여기서 우리 도치와 겨울이의 사랑을 한번 시험해 보자고요.
어?
도치와 겨울이의 사랑. 여기 해골 씨 있죠? 여기서 해골 씨가 겨울아 하고 한번 쓰러져 봐요.
그런 거 하지 마, 에스더.
왜요?
왜 강아지들을 그렇게 시험에 들게 해?
해골 씨도 가끔씩 사랑을 확인하고 싶잖아요. 우와, 지금 되게 좋다. 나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정도 썰물에서 둥둥 떠다녀 볼까?
여기서? 지금 여기 무릎도 안 되는데?
무릎도 안 되는데 내 몸의 앞뒤의 길이가 여기보다는 얇을 거예요.
와, 자, 여에스더 어린이! 자, 이제 저 집사람 여에스더의 그 신기방기한 그 물놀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이제 수영하는 걸 보죠. 어디 깊게 들어가지 마, 이제 그만해.
여기서 하라고요?
자, 잠깐만, 이제 어디서 할 거야? 그쯤에서 해. 됐어. 이제 어디 멀리 가지 마. 똑같아, 여기.
어? 높이가 똑같아요.
다 똑같아.
조금 더 들어가면 더 깊지 않아요?
아니, 아니, 안 깊어. 똑같다니까, 했어.
안 깊다고요?
똑같아. 자, 잠깐, 아직 하지 말고 내가 준비되면 하라니까. 아직 하지 마.
응?
아직 하지.
브이로그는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하는 대로 막 찍는 거지.
그래. 아니, 저기를 보고 좀 카메라를 보고 해.
해골씨처럼. 아, 카메라를 보고 하라고요? 아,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어.
야, 너 잘한다.
이렇게 얕은 곳에서도
우와. 이렇게 얕은 데서 수영을 합니까?
어디서 하든 무슨 상관이에요?
우와.
운동만 되면 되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고, 아니, 폼이 안 나는 게 문제예요.
우와. 우와. 자, 여기 보자. 와, 진짜 잘한다, 에스더. 지금 떠 있는 거 맞아?
근데 떠 있죠, 당연히. 떠 있으니까 위에 있죠.
와.
근데 해글씨 여기 이렇게 오니까 용천수 때문에 갑자기 차갑다.
와. 물이 차갑지?
근데 해글씨 나 지금 보니까요, 나 손을 안 움직여도 뜬다.
응.
그러니까 너 진짜 대단하다.
근데 그것이 이 수트 입고 구명조끼 입고 안 뜨는 사람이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당신이 몸이 유연해서 그래. 나는 머리가 자꾸 이렇게 물속으로 들어가.
아니, 근데 혜걸 씨는 왜 수트 입고 이 조끼 입고도 왜 못 뜨지? 난 그게 더 이상해.
아니야, 몸이 유연해야 돼. 뜨긴 뜨는데 이렇게 그 자세로 고개를 내미는 게 안 되더라고.
그래? 나 오늘 나의 목표는요, 머리 정수리에 바닷물을 묻히지 않는다.
자, 우리 여에스더 할머니의 근엄한 얼굴 보자. 띵. 자, 이 할머니가 이렇게 놀아도 돼요?
해글씨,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할머니라는 소리. 나 아직 손주 안 봤거든요.
이게 무슨 뭐 유치하기 짝이 없는 지금 무릎 높이 바다에서 뭐 하는 겁니까?
해글씨, 노인한테 가장 좋은 게 수영이에요, 수영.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와, 근데 신기해요. 이게 진짜 요거밖에 안 오는데 어떻게 이게 수영이 되니, 에스더.
해글씨, 혹시 과학자 맞아요? 의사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아니, 이런 데서 수영이 안 된다는 게 이상하잖아요.
우와.
가자. 아, 이제 배에 도리.
자, 이제 일어났다.
배에 도리.
이야. 어?
배에 도리. 야, 근데 해글씨, 나 엄청 재밌어요.
재밌어? <laughs> 또 해, 또.
나 뒤로 갈 거야. <laughs> 근데 일어나니까
야, 이거 컵. 자, 왔다.
엄마 등에 탈래?
자, 이제 여에스더 등에다가 우리 강아지를, 자, 겨울아! 아, 잘 탄다.
겨울이 탔어요?
탔어, 탔어. 와, 겨울이 잘하, 겨울아, 저기 봐봐. 와.
근데 이런 거 남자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진짜.
딴 집은 다 남편들이 하던데.
자, 에스더, 중심을 잘 잡아야 돼. 겨울이를 위해서.
나 중심을 잘 잡는데 딴 집은 이런 거 남편들이 다 하던데.
자, 이번에는 도찌. 자, 겨울이는 빼고, 이번엔 도찌.
응, 그렇지?
도찌.
그렇지, 잘 잡고 있어. 그렇지.
<laughs>
엄마가 너에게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야. 야, 이거 개하고 사람하고 바뀐 거 아니야?
오, 도찌. 아, 도찌야.
어? 이거 개하고 사람하고 바뀐 거 아니야?
자, 이제 두 마리 얹어볼게, 두 마리.
어.
자,
아.
어우, 두 마리다. 와, 와, 너네 진짜 너무 잘한다. 와, 아이고, 와. 자, 이제 빠뜨리자. 오, 안 빠지네, 안 빠진대.
어?
자, 이제 빠뜨릴게.
아들이 하던데.
자, 빠졌다.
야호! 우와! 우와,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어머, 너무, 어머나, 어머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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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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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우리 도찌 역시 운동왕이다. 야, 도찌 운동왕이다.
이야, 이야.
야, 도치가 1등이다.
우와, 겨울이 머리 좋다. 고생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놈이 아이고.
와, 오늘 우리 썰물에서 완전 밀물이다, 그치?
네.
이거 너 갑자기 거의 7, 80cm는 더 올라왔는데? 아, 이것이 봐요. 지금 이제 밀물 수준이잖아. 금능에 오시면요, 꼭 여기 와 보세요. 밀물과 썰물을 오늘처럼 계산해서.
에스더TV 구독자님만 여기 알려준 거니까 딴 데 얘기하지 마세요. 여기 진짜 저만 아는 비밀 장소란 말이에요.
홍 박사님이 다른 분들 알까봐 조마조마하시대요.
그래. 자, 이제 일어나.
아, 그러면 혜걸씨, 우리 나중에 STV 구독자분들과 내년쯤에 만남할 때 진짜 제주도에서.
이거 안 들려. 지금 떠들어도 안 들려.
그래요? 안 들려요? 제주도에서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자, 안녕.
이거는 썰물에서 밀물까지. 홍 박사님이 금능을 진짜 사랑하시지.
맞습니다. 제일 좋아하십니다.
근데 나도 여기에 막 쓰레기 버리고
잠깐 주순데 저렇게 많이.
음.
보면 너무 속상하거든.
네.
대부분 홍 박사님 진짜 착하지. 근데 왜 STV에 나와서 말투를 나보고 야 했다가 할맛이라고 했다가 이러니까 막 사람들이 혼을 내키는데 사실 저게 홍 박사님의 본 모습이야.
아, 장난 아니십니다. 네. 맞습니다.
그지?
네.
근데 저럴 때 보면
더 매력적이신가요?
매력이라기보다는 저럴 때 내 마음이 훈훈하지.
네. 아.
나 요즘 저기 좀 놀아본 남자한테 매력을 느낀다 했잖아.
네. <laughs>
<laughs> 어머, 어떡해. 잠깐 사이에 쓰레기가 어머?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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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네.
해글 씨, 홍 박사님은 이 금능 해변을 즐길 그런 자격이 충분하시네.
네.
이야, 대단하다.